안녕하세요. 남성의 시크함과 섹시함을 만들어가는 맨즈의 만초입니다. 오늘은 겨울의 끝판왕으로서 코트에 대하여 얘기해볼까 합니다. 코트의 종류에는 폴로 코트, 발마칸 코트, 체스필드 코트, 더블 싱글 코트, 트렌치 코트로 나눠지며 그 밖에 변형된 디자인의 코트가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어떤 스타일의 코트를 구입하면 나에게 잘 어울릴까 하는 오늘 스타일을 함께 찾아보면 어떨까요? 예, 먼저 폴로 코트입니다. 아, 폴로 코트는 원단이 많이 들어가는 디자인으로 묵직한 제복 같은 스타일의 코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어떤 분이 어울리시냐면은 키가 크고 마른 체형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 입으시면 중후하고 딱 떨어진 느낌이 코트로서 아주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아, 몸이 크신 분들이나 이런 뚱뚱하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더 부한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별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럼 발마칸 코트는 어떨까요? 아, 발마칸 코트는 편안한 스타일로 디자인된 코트입니다. 아, 레글렌 소매와 겨드랑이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떨어진 실루엣이 특징이라고 할까요? 아, 몸이 크신 분이나 키가 작으신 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립니다. 아, 편한 스타일로 코트를 찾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코트로서 요즘에는 맥코트라고 변형된 디자인의 코트가 유행이 되기도 합니다. 아, 그럼 체스터필드 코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아, 체스터필드 코트는 어떨까요? 카라가 좁고 적은 것이 특징입니다. 아, 양복을 자주 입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양복을 입으시고 코트를 걸치시면 단정한 모습을 연출하는 직업을 가진 분들에게 적극 추천해드리는 코트가 체스필드 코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싱글 코트와 더블 코트로 두 가지 디자인이 있습니다. 요즘 변형된 디자인의 코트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싱글 코트 카라에 더블 코트 카라로 디자인을 한다거나 주머니 벨트를 다른 모양으로 디자인한다거나 어, 고객님의 취향에 맞는 스타일로 제작이 가능한 스타일의 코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트렌치 코트를 한번 볼까요? 아, 트렌치 코트는 아, 여러분들도 한 번씩 다 갖고들 계시리라고 봅니다. 간절기에 꼭 필요한 코트 중에 하나가 트렌치 코트죠. 아, 다양한 원단과 소재로 작업이 가능한 코트로서 한 벌쯤은 꼭 필요한 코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고객님들 취향에 맞는 스타일을 찾으시면 됩니다. 트렌치 코트는 견장이 있고 없고, 어, 소매 벨트가 있고 없는 스타일들, 다양한 원단과 색상의 원단 색상과 디자인 중에서 고객님들 취향에 맞는 스타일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아, 패션은 자신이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자주 접해보고 입어보시면 나만의 감각을 아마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 지금까지 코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 다음에는 자켓에 대하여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켓의 스타일이라든가 라페 디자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튜브가 처음이라 원활하지 못한 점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점차 나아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맨즈의 만초였습니다. 감사합니다.